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자, 영신다육 자 채널 보시고 네, 구매하신 분들은 삼만 원 이상 사시면 친환경 미생물 영양제를 서비스로 드립니다. 봄 됐으니까 이제 저면관수 겨울 내내 영양분이 없이 자라다가 봄 되면 어, 우리 영신다육 미생물 영양제 타서 저면관수 한번 해놓으면요, 어, 짱짱해지고 물도 이쁘게 든 네, 미생물 영양제 참 좋습니다. 자, 오늘도 화분 네 올라갑니다. 자, 이백사십 번부터 가겠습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일 점 삼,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어, 자, 정사각형 화분이에요. 자, 나란히 나란히 네, 진열하기 좋은 화분입니다. 자, 색깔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음, 무겁지도 않고 네, 아주 잘 만들어준 화분입니다. 자, 이백사십 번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일 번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이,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이거는 <laughs> 많이 본, 어, 화분인데요. 자, 이렇게 색깔은 노란 톤 나는 거 있고 빨간 톤 나는 거 있고 네, 흰색 톤 나는 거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일 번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이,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어, 이백사십이 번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일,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는 너, 엄청 크고, 어, 단단합니다. 자, 물빠짐 좋고요. 물마름이 좋습니다. 물빠짐 좋은 게 아니라 물마름 좋습니다. 색, 색깔은 요렇게 있습니다. 저렇게. 네. 자, 이백사십이 번 사이즈가 엄청 커요. 어, 창들 중품용도 심을 정도로 됩니다. 십육 센티미터나 돼서. 자, 가성비 좋은 화분. 자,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삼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삼천 원짜리입니다. 자, 고등 모양으로 생겼고요. 꽈배기 모양, 음, 요렇게 색깔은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거하고 같은 회사 겁니다. 이백사십사 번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사십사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네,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얘는, 어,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수제화분인데 엄청 지금 팔천 원, 처음에는 만 원씩 팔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싸게, 네, 세일합니다. 색깔은 흰색 톤 나는 거 있고, 하늘색, 연하늘색, 네, 어, 그 다음에 조금 빨간 톤 나는 거 있습니다. 이백사십사 번, 자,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오 번은, 어, 보라색하고 빨간색 있었는데 빨간색은 마감됐고요. 보라색만 남았네요. 신발이. 자, 가로가 칠, 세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육, 한 쌍에 만 원짜리, 한 쌍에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한 쌍에 만 원짜리 칠천 원 갑니다. 신발입니다. 네, 이백사십오 번. 이백사십육 번은 유모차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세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육. 자, 한 쌍에 만 원짜리 요것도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보라색 한 쌍이 유모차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자, 빨간색. 네, 이렇게. 자, 한 쌍씩 드립니다. 한 쌍에. 자, 어, 분홍색 있고 보라색 있고 빨간색 있고 노란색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육 번 만원짜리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쌍에. 자, 이백사십칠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칠, 삼천 원짜리 네 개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색깔은 네, 이렇게 흰색, 이색 톤 나는 거 있고, 여색도 있고, 연두색 나는 거 있고, 파란색 나는 거 있고, 빨간색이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칠 번, 자, 삼천 원짜리 네 개 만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이백사십팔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점 오, 어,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세 개 남았네. 예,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남았어요. 자, 흰색, 연두색, 노란색 세 개 남았네요. 자, 이백사십팔 번 한 개 삼천 원씩입니다. 이백사십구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꼬부리 화분, 네, 까베기 모양으로 까졌고요. 멋진 화분이죠. 색깔은 이 톤 나는 거, 이 톤 나는 거. 네, 이렇게. 얘들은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에요. 자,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사십구 번이었습니다. 이백오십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얘는 어, 이 모양은 한 개가 있네. 다 이 모양인데, 자, 이 모양입니다. 이렇게. 자, 크기는 가로가 십일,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국내, 전부 다 국내분입니다. 저 신발만, 유모차만 수입이고 오늘은 전부 다 국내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백오십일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팔천 원입니다. 얘는 수제화분이에요. 수제화분, 멋진 수제화분. 네. 자, 팔천 원이면, 네, 저렴한 거, 좀 농분이에요. 자, 지금 흰색 두 개, 네, 파란색 두, 파란색만 남았네. 이백오십일 번 팔천 원입니다. 이백오십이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육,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얘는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수제화분이에요. 네. 아주 잘, 뭐, 여기가 하나 이 색깔 있고, 파란색 있고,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이 무늬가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어. 수제화분이다 무늬가 좀씩 달라요. 얘는 이렇게 생겼고, 얘는 이렇게 생겼고. 자, 이렇게 생긴 분. 자, 이백오십이 번. 자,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삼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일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좀 농분이고요. 네, 이거 항아리색 좋아하신 분들은, 네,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이백오십사 번, 네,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팔, 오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에 세일합니다. 얘가 호랑이 그림인데요. 네, 호랑이 그림도 있고, 그 다음에 나무 모양도 있고, 네, 화가가 그렸다는 그림입니다. 자, 호랑이 그림에 <laughs> 엄청, 으, 네. 자, 꽃무늬도 있어요. 호랑이, 호랑이 그림에. 자, 네.
이백오십사 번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팔. 어, 초창기에 이거 오만 오천 원에 엄청 많이 팔았던 화분인데 많이 팔려서 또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재고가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이백오십사 번 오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에 판매합니다. 갖다가 심어서 하면 호랑이도 있고 돋보일 겁니다. 자, 이백오십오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육, 만 팔천 원짜리 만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조금 농분이에요. 이렇게, 네, 다리도 길고 요렇게, 네, 넓고, 자, 색깔은, 네, 쑥색, 흰색, 분홍색, 자, 황토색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백오십오 번 만 팔천 원짜리 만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참 세일 안 한 게 없어서, 자, 이백오십육 번 가로가 이십, 높이가 십팔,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 갑니다. 얘도 수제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무늬가 하나 있는 거 있고 두 개 있는 거 있고 꽃무늬가 이렇게, 네, 오, 얘도, 자, 색깔은 이렇게 밑에 그린 색깔 있고 흰색 있고, 네, 흰색이 많네. 자, 이백오십육 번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오십칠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못난이 화분같이 생긴 것도 있고 깔끔하게 떨어진 것도 있고, 네, 색깔이 어 이게 잎 있는 데가 어, 조금씩 달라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네, 크고 좋고 합니다. 잎 있는 데가, 예, 만들기가 그렇게 물레 돌려갖고 만든 것 같은데, 네, 자, 네 개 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오십팔 번은 한 개 남았습니다. 이백오십팔 번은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칠 점 오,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얘도 수제 화분이고요. 엄청, 어, 이거 사만 원이면 그냥 가져가는 가격. 너무, 너무 이쁜 화분이에요. 네, 자, 이제 앞으로는 이 화분이 안 나옵니다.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오십팔 번이었습니다. 이백오십구 번도 한 개 남았습니다. 자, 시-, 가로가 십칠, 높이가 삼십이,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얘는 무게감이 있어요. 어, 이렇게 딱 세워놓고 뭐 심으실 분만 가져가세요. 이거는 무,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네, 싸게 제가 하나 그냥 한 개밖에 안 남아서 싸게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백오십구 번이었습니다. 얘는 영상이 안 올라갔어요. 제가 무게가 있어가지고 한 번도 올린 적이 없고, 여기 매장에서 판매한 건데 마지막 한 개 남아서 제가 떨이하려고 싸게 올린 겁니다. 자, 영신다육 오늘도 잘 보셨죠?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